운동
예.
신림이요?
예, 이쪽이요. 제가 알잖아요. 제가 바로 압니다. 이쪽으로 하시죠. 그리고 요번에 큰 데로 가요.
큰 데로 왔는데 누가 와서 그 유튜브 사람들 녹는다고 했는데 갑자기 막 전라도 무슨 이름 있던데 거기
예, 큰 데로 가야 돼. 아, 어떤 거요? 아,
큰 데에서 전라도
예, 전라도요? 다른 사람 찍은 사람들? 근데 가서 말하면 거기다 찍으라고. 안 찍으라면 다른 데 가면 되지 뭐. 아니, 그러니까 다른 데 옆에 더 점프로 가면 되지. 아니, 그래, 물통을 잊어먹었어요. 그거. 아, 씨, 비싼 건데.
물통?
그 전화해봤더니 없대. 3차 먹은 데서 놓고 왔나 그랬더니 없다고 그래서 <laughs> 그 플라스틱 물통 들고 있었잖아요. 저도 필름 끊겼다니까. <laughs> 형도 끊겼어?
아, 나 몰라. 홍보를 모르는데 아, 3차까지는 가요.
예. 저 기억이 안 나. 네, 3차까지 기억나네.
굳이 막 먹는다고 3차까지 쏜다 쏜다 막 그러더만.
아, 당연히 사야죠.
아니, 제가 그게 그냥 너무 처음에 달려버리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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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옛날 신림 진짜 몇 년을
예.
지금 옛날에
예.
노무현 대통령 그 선거할 때 여기 있었거든.
네. 아유, 죄송합니다. 예.
그때 있었거든.
아, 노무현이요? 아. 형, 일로 가야 돼. 예. 그러면 그 1층에서 먹을까요? 1층? 2층 가요?
아니 1층에도 그때 여기하고 저 별관 있고 본관 쪽으로 가야지.
어, 본관으로 가야 돼. 본관으로 가야 돼. 예. 아, 근데 형 여기로. 여기 일로 갔어야 돼. 여기. 그러니까 우리 절로 간 거야. 아, 여기. 죄송해요, 여기. 형 안 찍어?
이걸로?
아니에요, 아니요. 죄송해요. 예, 죄송해요. 형 몇 층으로 갈 거야? 요 1층에서 먹을까? 2층? 2층 갈까? 아, 1층 여기서 먹어.
조용해?
네, 어떻게 할래? 올라갈까?
1층, 1층?
네, 1층은 없지. 잠깐 끌게요. 마이크 넣고, 오케이. 아이씨. 잠깐요. 아, 이게 지금 세팅이 뭐가 문제냐면 이게 안 돼, 지금요. 그냥 고프로는 딱 하면 찍으면 되는데, 아, 이건 좀 안타깝네.